좋은 아침입니다. 앞부분 생략. 다른 게 아니고 제가 안에 있을 때 거실 작업하면서 작업 장려금 모은 게 있습니다. 안경 닦기 접으며 번 돈이고 작업 물량이 워낙 없어서 하나당 6원. 10개월을 일했는데도 금액이 많지가 않다는 게 함정이지만요. 금액은 22만 원입니다. 얼마 안 되는 돈이지만 꼭 필요한 곳에 의미 있게 쓰이면 좋겠다는 생각을 처음 일하는 시작부터 계속해 왔었어요. 당장 제 코가 석자다 보니 출소 후 잠시 흔들린 면이 있었는데 큰 거 하나가 해결되고 보니 아차, 하나님은 날 이렇게 신경 써 주시는데 넌 뭐 하는 거야? 하는 마음이 들어 더 늦기 전에 실행하려고 톡 드려요. 리바이벌 쪽에 보낼지 선교사님 후원 계좌로 보낼지 계속 고민하다가 혹 모르는 곳에 또 필요한 곳이 있지 않을지 물어보고 보내는 게 나을 것 같아 톡 드려요. 적은 돈이지만 혹시 필요한 곳이 있을까요? 흐흐. Prison Revival 사역은 이렇게 담장 안 재소자들에게 묵상을 보내주실 수 있는 분들을 계속 찾고 있습니다. 이전의 방법보다 훨씬 더 쉬워졌습니다. 그리고 이전에는 매일이었는데 이제는 일주일에 한 번만 하면 됩니다. 이 사역에 하나님이 마음을 주시는 분들은 저의 개인톡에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제가 담당자분에게 연결시켜 드리겠습니다. 우리나라의 모든 구치소와 교도소에 하나님의 말씀의 물결이 넘치는 날이 속히 오게 될 것을 믿는다.